3분 인싸 중국어. 안녕하세요. 우리 외국어학원의 우리입니다. 오늘 배워볼 신조어 표현은 时间管理达人입니다. 오늘도 먼저 대화를 듣고 의미를 파악해 볼까요?
哎姐，听说离婚了。
嗯
哎姐，听说离婚了。
嗯，是吗？
嗯，
什么时候事儿啊？是吗？
嗯，
什么时候事儿啊？
就上个星期，好像外边有人了。就上个星期，好像外边有人了。
哎呀，他那么忙，他哪有那个时间啊？他那么忙，他哪有那个时间啊？
也是个时间管理达人呗。也是个时间管理达人呗。
네, 时间管理达人은 한자 그대로 시간 관리 달인이라는 뜻이에요. 좋은 의미로 시간 관리를 잘 하는 사람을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대화 중에선 부정적인 의미로 시간을 쪼개서 여러 애인을 사귀는 사람을 의미했어요. 비슷하게 세 다리, 네 다리 걸치는 사람을 의미하는 단어가 또 있는데요. 中央空调, 중앙난방은 모두에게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을 의미하고요. 海王은 포세이돈, 어장 관리를 하는 사람을 의미해요. 정말 이런 사람들은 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신조어 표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下次见!